어, 좀 비켜주세요. 차 나가요.
응? 진짜.
이 조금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원래는 네 시 삼십 분, 삼십 분에 시작하는 거였는데 아직 오지 못한 분들이 어, 많이 계셔가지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만 조금 delay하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께서 다 오시면 그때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양해 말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수정이, 수정이 재론,
얘 올라서 얘 앉아.
수정이 재롱잔치가 있어요. 그래서 재롱잔치, 네, 왔습니다. 하지만 어우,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오셨어요. 어머니의 아버지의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조카 이렇게 해가지고 우와, 자리가 어우, 태화 어린이집에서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있는지 몰랐어요. 어머니 아버지들이 엄청나게 오셨어요.
보다 조금 더 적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자리가 가득 차고 제가 귀를 막을 정도로 함성 소리가 굉장히 컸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한번 함성 소리와 박수 소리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부모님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자, 우리 어, 네, 함성 소리가 조금 우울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긴장하고 있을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 박수와 함성 크게 한번 다시 한번 주세요. 네, 좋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나와서 어, 공연하고 들어갈 때 우리 부모님들께서 지금처럼 큰 박수와 함성으로 맞이해 주시고 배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대단한 무대를 보여줄지 기대를 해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근데 우리 저쪽은 앉아있고 이쪽에 서 있는 게 맞나요? 어떻게 다 앉아야 되나? 어, 다 앉아야 된대, 친구들아. 우리 앉아야 된대, 친구 앉아야 된대. <laughs> 자, 우리 그러면 한번 우리 오늘입니다. 자, 우리 행복한 일반이 준비한 날 따라해봐요. 또 어떠하게 멋진 무대를 우리에게 보여줄지 기대를 한번 해보. 자, 준비됐으면 음악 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어떻게 하는 거야? 아이고!
잘한다!
자, 우리 부모님들 함성 소리 준비해 주시고, 자, 함성 발사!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고. 자, 우리 친구들 차렷! 앞에 계신 엄마 아빠께 인사. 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다음 무대를 위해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다를 겁니다. 우리 부모님들은요, 더더욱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로 숨겨 준비! 자, 음악 주세요.
오빠도 하는 거 봐.
어이!
예! 박수! 박수! 자, 함성 소리 발사! 오! 이야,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어, 뭔가 준비되어 있다. 오! 예! 와!
자, 박수 한번 뜨겁게 해주세요. 와우. 많이 준비한 댓댓의 무대, 또 얼마나 멋진 무대 보여줄지. 그리고 우리 부모님들의 박수와 함성 소리 정말 정말 대단하십니다. 지금과 같은 박수와 함성 소리 끝까지 유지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고요. 우리 친구들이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잠시만요. 자, 이번에도 역시 함성 소리 크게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음악 주세요.
Coming back. No time no see, huh? 오래간만이지, huh? 우리 다시 웃고 울고 지지고 볶고 Let's get loco. Pandemic's over. 그래 기분이 오져. 다시 그분이 오져. Everybody say 지근해 지근해 시끌거리네 너무 좋아 거리네 동서남북 강남 강북 싹 다 보여 hands in the air. I say yeah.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어...
Whoa, yeah.
자, 우리 함성 소리 준비해 봅시다.
Can you feel it?
자, 다 같이 기대하시고 발사!
야, 내가 많은 사람한테
오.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우리 준비된 영상들이 너무너무 많은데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준비를 빨리빨리 잘 해줘가지고 이 영상을 다 볼 수가 없네요. 우리 행복한 일 번은 특별히 영상 다 보고 할까요? 네, 영상 보세요. 어, 우리 친구들도 봐, 영상 주세요. 어우, 벌써 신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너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어이구, 와우, 호두까기 인형이네.
난 몰라 난 몰라 빠졌나봐 달콤한 너의 함정에.
아이고, 귀여워.
죽어도 죽어도 못 벗어나. 난 이제 네 여자야. 나나나나나나나나 노래 불러 널 부르며 새처럼 날아와 날아가자. 사랑에 속삭여줘.
네, 박수 한번 주시고요. 자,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차렷. 앞에 계신 엄마, 아빠께 인사. 아유, 잘 가요. 우리 마법소녀, 마법소년들, 빠이빠이. 안녕. <laughs> 자, 우리 방금은요, 행복한 일반, 행복한 일반의 무대였고요. 우리 다음으로는요, 유아반의 막내, 우리 유아반의 막내, 온유한 일반, 온유한 일반이 준비한 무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수정이, 어, 재롱잔치가 하나, 하나 코너 더 남았는데, 아, 앞바퀴 빵꾸 났어요, 또. 아, 진짜 미치겠네. 저번에 앞에 떼었던 자리가 또 나는 것 같은데, 뭐 여태까지 빵꾸 났던 자리가 또 난리는 없고, 아, 죽겠습니다. 또 빵꾸가 났어요. 그래서 사람도 많고 해서 그냥 미리 조금 빨리 나와서 출동 서비스 불렀어요. 아, 이거 진짜 타이어 때문에 이렇게 스트레스 받아보는 게 처음이네요. 아무튼, 아, 빨리 때우고 올라가야 될 텐데, 기사님이 좀, 아, 빨리 오셔야 될 텐데.
네, 됐습니다. 아유, 제가, 내가
살아남으신 겁니까? 자, 우리 그러면 제가 퀴즈를 드리도록 할게요. 이 퀴즈의 정답을 맞추면 가져가시는 거예요. 자, 가라사대 게임은 끝난 겁니다. 자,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올챙이는 찬물에 알을 낳을까요? 따뜻한 물에 알을 낳을까요? 찬물. 자, 올챙이는 알을 낳지 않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어머니, 어머니 큰 목소리로 저기, 저기 뭐야, 꽃사슴 다섯 번만 외쳐볼게요. 큰 목소리로 시작! 산타클로스가 타고 다니는 것은? 루돌프! 산타클로스는 썰매를 타고 다닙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자, 우리 어머니, 어머님은요, 숫자 오, 오를 다섯 번 외쳐볼게요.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시작!
마지막 공연은 못 봤지만은
리어카 바퀴의 개수는 몇 개입니까?
네 개.
리어카 바퀴의 개수는 두 개예요. 어머, 어머, 이러면 선물을 받아갈 수 없지만 나오셨으니까 선물 받아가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선물 하나씩 골라서 가져갈게요.
수정이의 재롱잔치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리어카 바퀴의 개수는 두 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올챙이는 알을 낳지 않습니다. 자, 자, 그럼 나머지 선물은요, 우리 이따가 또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드리도록 하고요.
자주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마지막 무대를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상 저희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지막, 우리 모든 친구들이 다 준비한 합창 무대.
감사합니다.